아, 할머니 축하 안심 축하드립니다.
이쁠 거야 지금.
할머니 회갑을 축하드립니다.
엄마 여기 방석에 앉아.
엄마 이 방석에 앉아갖고
동훈이 다 어디갔노?
우리 그냥 단체로 같이 절할까요?
단체로 하죠 그러면.
그래, 단체로 같이 절하자 그러면.
이걸로 할래.
자, 초에서 공부 초가 벌써 다 부서졌다.
야, 동훈이 어디서 났어?
동훈이 빨리.
동 우리
제일, 제일 대장이 높다, 동훈이가.
제일 대장이 빠지면 못 자네.
형사 어디 갔노?
성태하고 동훈이 없네.
나갔는가 보네.
은중아, 한쪽 시야. 손에 드는 거다. 한쪽 한번 나도 한번
저기 이거를 저 저기 뭐야
부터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아 그냥 해야 되지.
그래.
어? 종부터 해야지. 아들이.
아, 딱 그 제, 뭐, 제사자가.
아 그게 아니야. 자, 엄마. 아이고 다 저러네. 엄마 해.
자,
예.
손질해야 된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엄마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이소.
이제 일찍 가서 이제.
태어나서 처음으로 큰절 한번 해봤다.
야, 애기들 많은데 생일 축하 안 하나?
자, 자 생일 축하 노래 시작.
생일 축하
자, 성태도, 수채도 하고. 저, 저 단체로 가. 저 애기들 있는 데로 가.
저리로 가자, 저리로 가.
대장이 싱싱하게 해, 빨리.
그래, 재훈이가
동훈이 있는데.
동훈이가 없으면 재훈이가 대장이. 어디 갔는데?
시작해요 하고 자, 시작.
동훈이 어디 갔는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와, 손끝이 빨리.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우리 영정이 와서 불러.
밥도 안 먹었나?
한꺼번에 다 불어야지.
뭐, 술 한잔 안 됩니다. <laughs> 술 한잔 드려야지.
술은 준비를 뭐.
엄마 술은 원래 안 먹잖아.
원래 안 먹어도 된다.
난 잘 모르겠어. 나 이 길을 할 줄 몰라.
잠깐만요.
아무것도 아니라, 제사상이라.
아무것도 안 하고 나
자, 일로 와봐. 곽수찬.
한 잔 먹고 그렇게 해서 들어와서.
응.
아, 여기가 어?
응?
원래 성찬이하고 그게 없네. 어? 진짜네. 성찬이하고 어디가 어디 보지?
자, 뭐, 빨리 해봐, 다른 거.
다른 거.
술이나 가져와.
엄마 잔소리.
에이, 술이나 가져와, 빨리.
아 술래. 엄마 밥하고 좀 먹는 흉 좀 해봐.
뭐 이러면은 뭐, 뭐, 음식 하나씩 하사하고 이런 거 없습니까?
모르겠네, 나 왜
아니, 바나나 같은 거 띠가
음식 하나, 하사라는 거 새벽값 줘야지, 빨리. 희한한 사람이네, 정말.
저기
세상에 술 어제 조금 전에 주문했어.
어, 밖에 오면 밖에 가면
세배값도 안 주고 참 가만히 있어 그냥.
아빠는 사진 찍어.
그러면 재영아, 재영아, 나가봐.
음, 아빠 주세요.
빨리 해봐.
밥 먹자, 밥 먹자.
불러 차가. 성찬이야 빨리 갔다 와. 혼자 갔다 와. 하지마 빨리. 딴 사람 하지 말고. 저 봐라 다 나가지.
야, 일로 들어와.
거기 있어.
자, 자.
우리 그만.
엄마 이 글씨도 짝 써놨대 방수방에.
동이가 그러 어디로 가고 쪼그라.
자요.
다 들어가. 이게 어디 가라고?
엄마 그거 다 먹어야 돼. 원샷으로 먹어야 돼. 원샷.
가지 마.
원샷.
나
백 살은 더 살아야 된다.
잡수라고 하자.
맞아. 그래, 빨리 가라 가는데 먹으라.
먹고 가야지. 먹을 거 다 먹고 가야 돼. 그럼 배 채우고 가야 동방산교 가도 배가 뭐 공기나.
술 한잔, 술 한잔 드시죠.
엄마 인사에 따라주는데 한 잔 먹어.
딴 거 말고.
빨리빨리 잡사요. 배고파 죽겠어. 아이.
동호회라도 해.
응? 그치. 아니 그냥 뭐 이게 오랫동안 남을 거니까 비디오가 예쁜 말 좀 하세요 좀. 아, 자기도 아싸!
상처 하는 길이.
좋다.
나는 나랑 진짜 됐어.
쭉 뻗어보세요 쭉.
아, 너무 아니야.
저녁에 불러야 되는데 아침에 불러가 이상한 거야.
아
아니, 뭐, 뭐, 소발 하나 앉아가지고 하면 되지.
근데 정훈이 저랬나?
야, 이거 활동 합동으로 했지.
니 언제 저랬노? 아니 니 아들에게 따라해. 아, 엄마는 술 한잔 주고.
제사가
옷이 이게 뭐고?
쟤?
제사가 괜찮다.
그래 계산 알지만 그래도 어, 술 한잔 주라 엄마.
어, 너 먹을 거가? 자, 너 먹.
아, 그래 그래 니 뭐라.
어디 뛰는 게 이리 뛰나?
아, 아들이 독상, 엄마 독상 독상 아들이 한 잔 준다.
이거 뭐.
아, 그 술이 약주를 다 드시네요.
아, 먹으라고 주는 거 다 먹어주지.
아, 예, 얼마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셔야 됩니다.
야 무슨 소리야. 원래 기본이다 이게 한 잔에.
아,
자,
기본은
바나나 또 있는데.
어, 그거 먹어.
기본은 나이 때.
뭐라 뭐라 뭐라.
먹어, 먹어.
오늘 여러 잔 마시려고 하면 힘들 건데.
엄마 너무 무리하지 마. 엄마 놀러 가야 돼 좀 이따.
와,
바나나 먹어.
엄마 좀 이따 놀러 가야 돼. 엄마 완전 우리 엄마 백 살은 더 살겠다 이제.
마셔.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천천히 잡수 있어.
엄마
그런데.
엄마 오늘
아이고야, 배도
자,
기분이 너무 좋은갑다.
다치는데.
딴 사람 줄 사람 없고 강서방 하나 따라 드려.
아, 야 좀 좀 클로즈 시켜라. 야, 야 요만할 때 엄마 환갑했다고.
아들 아들 갖고 엄마 아들.
야 좀 클로즈 시키라. 야 요만할 때 우리 엄마 환갑했어요.
진짜 내가 저렇게 보면
야 이제 나중에 커서 간다. 내 요만할 때 우리 할머니 환갑했어요.
어?
이런다.
진짜 저렇게 저래 찍어놔놓으면 알았다, 이게.
아 얼굴이 얼굴이 환하게 나타났으니까.
누가 성찬.
영원히 영원히. 아, 야, 요, 야 요만할 때 우리 할머니 환갑했어요.
근데 카메라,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뭐, 편안하게 잡수.
아.
뭐, 개인 뭐, 이거 하지 말고.
억지로 먹지 마. 엄마 밥 먹어야 돼.
조금만 먹어. 엄마, 그만.
밥 먹어. 엄마 그만 먹어. 좀 놀러 가야 돼 지금.
다 잡사 다 잡사 마시자.
예.
아이고야. 이제 아무도 주지 마. 더 이상 주지 마. 우리는 안 주도 다 죽는 걸로.
아이, 대표님 강서방 해도
아, 진짜 가만히 많이 난다.
아이고, 대박이네.
야, 정말 술 참 오랜만에 잔소리 안 하고 먹네, 정말.
네.
아이고, 참.
<laughs> 석잔 거들떡이지.
그 석잔은 잔소리 안 하고 먹는 거야. 신기하다, 정말.
아이고, 우리 엄마 칠순대 나오면 한잔 먹게. 원샷이로 원샷.
그래 어째 어째
맨날 한 잔 주면 억수로 말만 먹더니만 오늘은.
칠순 때는 사우들 잠마 완샷 다 잡수도록 건강을 유지하고 계시지.
이따 이거 다 뺀 거야, 뺀 거. 자기도 한마디 해라.
아, 칠수까지 살라고?
박수박수 한마디 해라.
나도 그때 내가 할게.
그 정말
술 한 잔 더 드릴까요?
아, 술 주지 말고.
술 한 잔 더 드릴까요?
아니, 그냥 엄마 준 걸로.
안 보이나? 바깥에 나갔다 왔나? 너 문 열고 왜 들었노?
조용히 와.
형 없더나?
빨리 치아라, 이제. 아이, 배고파 죽겠다. 아이.
아, 치우고 이제 막 치우고 밥을 먹자, 빨리.